엄마, 일어나. 이노 마키 글 그림 고향옥 옮김. 마술피리 그림책 꼬마 6. 엄마, 일어나. 나랑 놀자. 콩, 콩, 콩. 찰박찰박, 찰박찰박. 진흙탕에서 대구르르. 뽀그르르, 뽀그르르. 물속을 쉥, 쉥. 코에서 피용피용. 물을 피용피용. 귀를 흔들며 부르르, 부르르. 우적우적 아작아작 배불리 먹고 똥을 잔뜩 뿅뿅뿅. 엄마랑 나랑 하품을 홈. 엄마, 일어나. 끝.